예, 용산의 권영세 의원입니다. 그 모두 수고 많으십니다. 우리 행안부 장관님께 먼저 그 지역 사랑 상품권 혹은 지역 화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, 그 지역 상품권 혹은 지역 화폐가 직관적으로 효용성이 있어 보이는 부분은 있습니다.
예, 예.
뭐 예를 들어서 소상공인을 보호한다든지 지역의 부가 수도권 특히 서울에 그 너무 이렇게 몰리는 거를 막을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있는데, 근데 사실은 이게 직관적인 거지 데이터에 의해서 확인된 건 아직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지요? 그렇지요?
예, 약간의 뭐 조사 결과는 있습니다만은 아직 그 충분한 데이터를 가지고 한 건 아닙니다.
아직 종합적인 건 없겠죠. 예, 예. 예, 예.
예.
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또 다른 그 주장, 예를 들어서 국가 간의 보호무역, 즉 무역 장벽을 세우는 것처럼 결국은 모든 국가가 다 패배자가 되듯이 모든 지역이 다 손해를 보게 될 수도 있다. 이런 주장도 또 직관적으로 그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부분이 예를 들어서 지역 상품권 도입 이후에 지자체들의 지알디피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, 그다음에 각 지역 거주자들의 역외 소비의 소비양이 어느 정도 변화하는지, 그다음에 소상공인들이 그 소득 분배 효, 그 개선 효과가 과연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게 심도 있게 이, 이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?
예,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이제 군산 지역에서 할 때는 여러 가지 그, 그 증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 그 후에 또 이제 많이 확장이 됐고 또 전국적으로 확대가 될 경우를 대비해서 이번에 이제 지방행정연구원에서 다시 한번 그 조사를 하고 있고요.
예, 이건 뭐 지방행정연구원 정도 차원이 아니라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 하셨듯이 군산이라든가 한 지역만 할 때는 사실은 이게 그 지역은 당연히 개선 효과가 있겠지요.
또
근데 전 지역이 다 하게 될 경우에도 과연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느냐는 좀 별개 문제라 말입니다. 그 예산이 이게 엄청나게 들어가는 거니만큼 이게 행안부에서 내년에 일조 이상이 들어가게 되잖아요. 그죠?
예, 내년에 십오조 발행 예산이 예정이기 때문에 예, 더 들어갑니다.
예, 십오조에서 그러니까 행안부에서는 예, 예, 그렇게 들어가니까 이거 이거는 뭐 기재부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케이디아이 같이 저, 어, 국책기관하고라도 좀 이, 연계를 해서 그 점검을 좀 해주시기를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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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고, 우선 당장은 이게 지금 그 시작을 그러니까 뭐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지역화폐의 안전성 문제는 좀 점검을 그 제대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저희가 충분한 검토를 하겠습니다.
그 저희들이 그 뭐 이 전 지역을 요 국감하면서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이게 지역화폐가 그 이 대행하는 회사가 운영하는 회사가 부도가 나거나 예를 들어서 이랬을 경우에 특히 그러니까 이 주민들이 선불 충전해서 하는 거에 다 날아갈 수도 있단 말입니다. 그게 아무런 조치가 지금 안 돼 있고, 그 법에서 그러니까 이 뭐 반기별 실행 발행 실적 보고서 이건 뭐 간접적인 그 견제책이겠습니다만 이런 것도 하게 돼 있는데 지자체가 행안부에 대해서 거의 내질 않았어요. 그 뭐 그렇지요?
예, 예.
예, 예. 그거 내지도, 그것도 내지도 않았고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경기도가 가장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경기도의 지금 그 안전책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이, 그러니까 이 지난 구월 발표한 전자금융업자 이용자 그 자금보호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뭐 추진하겠다, 금융위원회에서 얘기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금융위원회하고 금감위에다 물어보니까 이 지역사랑 상품권 사업자에게는 이 가이드라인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거기다가 한 발 더 나가가지고 앞으로는 이거 전자금융거래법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을 아예 빼버리는 입법을 할 생각을 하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이 물어볼 때 그런데 경기도나 이런 데서 그거에 저기 준거해서 하겠다라는 얘기는 이게 뭐 아예 협의도 한, 한 번도 안 해보고 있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 지역화폐 운영 현황 말고 이게 아 이거 말고요. 어, 전에 거. 손실 가능성을 보면은 이 지급보증액하고 발행액하고 이걸 비교해서 보면 손실 가능성이 엄청나게 큽니다. 이 자료는 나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게 뭐 저도 법안을 좀 준비하겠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. 그, 그 금융이나 금감위에서는 빼겠다고 그러는데 아예 금융이나 금감원의 그 적용 대상으로 못 박아버리는다든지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이 있을 텐데 행안부 입장에서도 이게 일조 이상의 예산이 투입되는 거니만큼 안전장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 그 지역사랑 상품권의 어떤 경제적 효과는 이게 별도의 문제인데, 예, 카드형으로 이게 지급돼, 예.
그렇죠. 별도의 문제죠. 이미 시-, 저기 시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안전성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지요. 그죠?
예, 예. 카드형 그 지류가 아니라, 예, 카드형 경우 이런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.
예.
예.
사실은 지류도 마찬가지고 카드형도 마찬가지고 모바일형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지금 해외 사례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왕성하게 지역화폐가 이용되는 게 별로 없던데 하나를 찾아보니까 영국에는 브리스톨의 브리스톨 파운드라는 걸 발행을 하는데 거기는 지자체가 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 기업이 해서 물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거기는 그런 뭐 지류든 뭐든 발행액의 백 퍼센트에 해당되는 돈을 어디에다 예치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좀 마련돼야 될 것 같고 뭐 장관님도 동의하신다니까 같이 한번 추진을 해보시죠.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개인이 이 저기 사용 개인이 그러니까 충전하는 거, 거 말고 이 소위 정책 수당으로 지급되는 지역사랑 상품권의 사용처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경기도 같은 경우에 그 지역사랑 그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정책수당의 종류만 이십 개가 넘습니다. 알고 계시죠? 여러 가지 종류의.
예.
예. 근데 용처의 대부분은 그 정책수당의 목표하고 상관없이 일반 지역화폐하고 동일하게 아무데나 다 쓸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나왔지만 경기도의 청년 기본소득 같은 경우에 뭐 성인용품점이라든지 모텔이라든지 안마시술소, 금은방, 게임방 이런 데서 그 사용되고 있었습니다. 뭐 이게 당연히 기본소득 취지하고 맞지도 않고 특히 금은방 같은 경우는 복지부와 협의 과정에서 그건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거는 당연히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소위 금깡 아, 이런 거를 이제 막으려고 그, 그런 거겠지요. 그래서 이게 이 정책 수당이 어떤 의미에서 이게 좀 심하게 얘기하면은 시장도지사의 인기 영합적인 복지용으로 사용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각 지자체에 놔두기보다는 이게 정책 수당인 경우에는 아주 기본적인 거는 행안부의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제시를 해서 그걸 좀 지속적으로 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때요?
예, 이거는 이제 지역사랑 상품권하고 좀 다른 문제라서 기, 기본소득과 관련된 <clears throat> 예, 예. 그래서 그게 뭐 정책수단, 정책의 기본 취지에 좀 벗어난 게 있다 이런 지적이신데, 예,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
뭐 그러니까 그냥 볼 정도가 아니라 행안부에서 비슷한 종류의 정책 수당들이 지급될 때 지자체마다 어디는 뭐 마음대로 쓰고 어디는 제한이 있고 이렇게 되면 곤란하겠잖아요.
예.
그 정책의 취지에 맞는 형태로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
예, 근데 저, 저희가 이제 행안부가 각 지자체 어쨌든 간에 자유를 더 인정해 주려는 게 기본 목표거든요. 저희 행안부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지자체에서 하고 거기에 문제점이 있으면 이제 지방의회에서 그것이 잘 좀 관리가 되도록 하는 게 저희로서는 음. 기본 방향인데, 그래도 뭐 그것이 너무, 어, 지자체 어떤 의회에서 자율적으로 그게 잘 안 되면은 이렇게 볼 수는 있으니까, 그러나 저희가 그런 정책적인 면까지 전부 판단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. 에, 저희는 행정안전부는 어쨌든 지방의 자유를 더 넓혀주는 게 저희의 목표고 또 저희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, 그런 면에서 하여간 좀 보긴 보겠, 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런 부분을 일률적으로 뭐 이렇게 하기에는 또 한계가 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세세하게 미세 관리를 다 하는 생각 말씀이 아니라 기본적인 틀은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.
네.
알아서 하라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은가 이런.
아니, 의원님이 질의하셨으니까 이제 또 잘 얘기가 되겠죠. 예, 그러니까 장관님이 혼자 하시긴 힘들지만 또 국감 과정 속에서 질의가 나왔으니까, 그렇죠? 예, 지적이 나왔으니까.
예, 국감에서 질의가 나오면 저희는 그, 그걸 근거로 해서 또 지방에 얘기할 수 있거든요.
예. 네.
예.
잘하셨습니다. 예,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명시 을 양기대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